우와, <laughs> 전부 다 받아버렸지 뭡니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블럭도사 꾸삐입니다. 오늘 덴마크 레고 사장님께서 레고 닌자고 신제품들 이렇게 다 보내주셨습니다. 사장님 감사. 아. 자, 그럼 바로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먼저 칠일칠사공 제이의 일렉트릭 로봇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부품수는 백육 개이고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칠공칠오사 제이의 일렉트로메크를 리메이크한 레거시 제품인데 약간 이번에 주니어용으로 나오면서 제품이 좀 너프가 된 것 같아요. 피규어는 제이와 아나콘드라의 숭배자 하나로 구성됐습니다. 주니어용으로 출시돼서 그런지 큼직큼직한 신형 부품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문제는 손가락 표현이나 다리의 기동성, 디테일, 그리고 등에 달려있던 날개 모양의 블레이드까지 전부 다 너프가 돼서 등장했습니다. 폭풍 성장을 기대했더니 폭풍 퇴화를 하고 돌아온 그런 기분이랄까. 당시에 가성비도 꽤 괜찮은 제품으로 알려졌었는데 이번 제품은 가성비가 조금은 딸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쩔 수 없는 네 살 이상 제품인 건가요? 레고 꿈나무 친구들이 가지고 놀기에 적합한 제품으로 출시됐습니다. 이게 아나콘드라의 숭배자가 탄 전차인데 이 전차에 신형 캐논 부품이 들어있어요. 약간 옛날 캐논 슈터 브릭에 라이트 브릭을 섞은 그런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굉장히 잘 날아갑니다. 아, 친구들 눈에 쏘면 안 돼요. 자, 다음은 칠일칠사육 정글 드래곤 제품입니다. 부품수는 오백육 개이고 가격은 사만 팔천구백 원으로 나왔어요. 닌자고 시리즈가 새로 나온다면 꼭 한 마리씩은 나온다는 드래곤. 그 드래곤이긴 한데 뭔가 위압감은 딱히 없고 뭔가 약간 맹한 기운을 풍깁니다. 피규어는 잔, 로이드, 썬더키퍼, 플레릭이 들어있고 로이드가 정글이라 그런지 마체테를 이용한 부품으로 구성된 무기를 들고 있습니다. 로이드는 양볼에 유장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럼블키퍼가 옛날 아틀란티스 제품에 나올 법한 원반을 하나 들고 있는데요. 이 원반 정체를 알고 계셨습니까 여러분들? 맞습니다. 레고 코리아 홈페이지에 나온 것에 따르면 폭풍 목걸이라고 불리는 이 아이템은 레고 피규어가 차고 다니기엔 조금 큰 것 같아 보이지만 이 정도 크기면은 저희 뭐 인간 세상에서 그냥 찰 수 있는 그런 목걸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어, 약간 사람 세계에 있던 목걸이가 닌자고 세계로 떨어뜨린 건 아닐까요? 이 썬더키퍼를 보니까 올드 해적 시리즈의 카카와키 부족이 떠오르네요. 이 폴레릭이라는 피규어는 정글 드래곤 제품에서만 구할 수 있는데 신기하게 머리가 탑처럼 이렇게 어, 쌓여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잔이 타고 다닐 것 같은 하얀 서핑보드, 아니 호버링 보드라고 하나? 이게 하나가 들어있고요. 정글 드래곤은 옥색 빛깔로 색 자체는 정말 예쁘긴 한데 숨이 찬 건지 아니면 맛이 살짝 간 건지 혓바닥을 길게 늘어뜨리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혓바닥도 혓바닥이지만 꼬리 부분이 위로 올라가 있어서 뭔가 애교 부리는 강아지같이 생기기도 했어요. 엉이야, 너 드래곤 친구야. 야.
몸통에 비해 날개가 상당히 빈약하고 작아요. 하늘을 날아다니기엔 좀 어려울 것 같이 보이는데요. 안장에 쓰인 그릇 모양 갈색 브릭이 레고답지 않게 결합이 잘 되지 않고 뻑뻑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이 레고 금색 부품에서 나타나는 현상인데 이게 좀 꽉 끼워지지가 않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다음은 칠일칠사팔 쌍동선 해적 제품입니다. 부품수는 칠백팔십 개로 이루어져 있고 가격은 구만 구천구백 원이에요. 이번 닌자고 시즌의 끝판왕 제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피규어는 잔, 카이, 제이, 썬더키퍼, 럼블키퍼, 마마투스 족장이 들어있고 잔은 다른 남자 닌자고 친구들이랑 다르게 머리띠를 안 하고 있어요. 머리가 짧아서 그런 걸까요? 카이의 보트는 매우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양옆에 슈터가 달려있고 돛도 달려있지만 뒤에 스크류가 달린 걸 보니 약간 모터보트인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네요. 스포일러를 뒤로 젖히면 보트가 펼쳐지기도 하고요. 근데 약간 이 레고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돈만 없으면은? 아, 여러분들 이게 약간 스타워즈에 나오는 에이윙 스타파이터를 닮지 않았나요? 오, 엽. 어우, 저는 약간 요것보다는 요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우리 꾸러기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떤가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키퍼들의 보트는 카이의 보트보다 훨씬 더 크지만 살짝 빈약한 느낌도 납니다. 약간 나무로 만든 느낌이랄까? 그런데 막 번개를 뿜으면서 달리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이곳저곳에 번개 모양 부스터가 많이 달려있어요. 앞부분은 약간 드래곤의 머리를 좀 닮았고요. 뒤쪽 부분을 앞으로 잡아당기면 칼날이 앞으로 뻗어나옵니다. 그리고 보트를 세 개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과한 오버 테크놀로지라고 할 수 있겠네요. 분리되는 배 두 개 중 하나엔 나무통이 들어있고 작은 슈터가 두 개 달려있습니다. 약간 이 공격을 위한 그런 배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배 하나는 뼈다귀로 죄수를 가둘 수 있는 감옥이 달려있습니다. 이 친구는 약간 죄수 호송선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칠일칠사오 로이드의 정글바이크 제품입니다. 부품수는 백팔십삼 개로 이루어져 있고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가격이 무려 제이의 일렉트로 로봇과 동일합니다. 일렉트로 로봇이 가성비가 안 좋은 건지 정글 바이크가 가성비가 좋은 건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피규어는 로이드, 니아, 럼블키퍼 하나로 구성됐습니다. 샌드 그린과 다크 그린, 금색이 잘 어우러진 바이크이고요. 흔히 나오던 닌자고 바이크에 돛을 달아놨구나 하고 단순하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으나 여러분들 이 바이크만의 특별함이 하나 숨겨져 있습니다. 무려 서스펜션이 달려 있습니다. 고무 부품을 이용하여 통통 튀어오르는 서스펜션이 구현되고요. 돛 부분을 뜯어내면 서핑보드가 나와요. 서핑보드에는 슈터 두 개가 달려있으며 돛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이러한 기믹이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돛을 좌우 좌우 내가 원하는 곳으로 좌우가 되고 상하상하도 되는 작은 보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악당 친구들을 땅에서가 아니라 물에서까지 쫓아가겠다는 그런 집념이 참 대단한 바이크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칠일칠사칠 키퍼들의 마을입니다. 부품수는 육백삼십이 개로 이루어져 있고 가격은 칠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피규어는 카이, 제이, 콜, 썬더키퍼, 마마투스 족장이 들어있어요. 이번 닌자고 친구들은 머리에 띠를 두르고 있는 게 특징인 것 같아요. 약간 옛날 영화 보시면 람보 아시죠? 약간 람보 느낌이랄까? 마마투스 족장은 전기가 튀는 지팡이를 들고 있어요. 약간 전기를 다루는 그런 종족들인 것 같아요. 마을은 약간 옛날 레고 또 아마존의 보물섬이란 레고가 있죠. 자, 약간 이 제품 요 친구 닮지 않았나요? 이 친구가 천구백구십사 년에 나왔던 그 올드 레고 아마존의 보물섬이란 제품인데 이 제품을 살짝 오마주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 아닐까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뭐 이런 토템이라든지 아니면 배의 돛, 돛 모양만 봐도 음 뭔가 이 닌자고 친구들 그 돛 달려있는 모양과 비슷하죠? 그리고 이런 가면, 족장님의 가면조차 약간 이 아마존의 보물섬 제품, 예전 그 카카와키 레고를 오마주한 제품이 아닐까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마을 왼쪽부터 자세히 살펴보면 좌측에는 드래곤의 얼굴 모양 바위가 있는데 이 바위에 턱을 들어 올리면 감옥이 나와요. 용암이 흐르는 걸 아이언맨 피규어의 슈터 부품으로 표현해줬어요. 닌자고 시티 가든에서도 하수구에서 흐르는 물을 이 부품의 하늘색 버전으로 표현했었는데 디자이너들이 흐르는 표현을 하기 위해 이 부품을 쓰는 것에 뭐라 맛을 들였다고 해야 될까? 그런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가운데에는 동굴이 하나 있어요. 동굴 안에는 모닥불도 있고요. 모닥불 위엔 나무 그릇에 생선과 당근, 물이 가득 담겨 있어요. 약간 생선 스튜를 만들다만 그런 느낌? 동굴 위엔 족장의 자리와 머리가 세 개 달린 토템이 하나 있어요. 좌우로 흔들리고 팔도 움직일 수 있는 걸 보아 살아 움직이는 토템으로 추정됩니다. 각 머리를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시킬 수도 있어요. 수풀이 우거져 있는 곳에 뼈다귀가 무더기로 쌓여 있고요. 그 뒤에 있는 나무에 쇠사슬이 하나 달려 있는데 여기에 피규어를 매달아 놓을 수 있어요. 어우, 제이가 함정에 걸렸네요. 여러분들 제이를 도와주세요. 아이, 더 괴롭히고 있는데. 그 옆에는 해골 모양의 발판이 하나 달려있는데 이 발판을 밟으면 수풀이 거치면서 슈터가 짠 하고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 이렇게 활짝 오픈되는 형식으로 좀 더 이렇게 크기를 키울 수 있게 변형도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삼월에 출시되는 닌자고 신제품, 여러분들은 어떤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셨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한 사람의 블럭 덕후가 생긴다면 성공! 블럭 도사 꾸삐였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굿바이! 아, 안녕. 빠이 짜이젠. 빠이빠이.